마음 아픈 소리. 검은 사막 소리 들려요? 두 개 뜨면 얼마예요? 세 개 뜨면 얼마예요? 아! 일곱 개였죠? 아이, 일곱 개 다 못 뛰었어요. 할 수 있게? <gasps> 와, 이 뭐예요? 동대부 트라이 할 때 크론석 만천 개나 들어요? 아, 아, 이거 일지구나. 선윤이 어서오세요. 와, 저 이거 처음 봐요. 크론석 만천 개는 어디, 어디 나라 그거예요? 쩐다. 야, 너가 떠야 돼. 야, 잠깐만요. 저 그거 좀 하고 올게요. 야, 너 정신 차려. 떠야 돼. 떠야 돼. Good. 해볼게요. 아, 무섭네. 좀 무섭다. 아무리 그래도 이거 피와 땀인데. 피땀 눈물인데! 저는 떠야 돼요. <laughs> 아, 내상, 일, 일 내상. <laughs> 안 돼! 아, 스택은 거들 뿐. 하냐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네, 만져줬거든요? 가보자!
아. 바로 틀어. 자, 이제 파란색 눌러. 너 파란색 눌러. 너 다른 거 누르면 안 돼. 갈게요. 갈게요. 간다. 제발. 어머, 태초 만들어야 돼. 태초랑, 어, 뾰족. 응. 구, 구매요? <laughs> 만들면 됩니다. 만들면 돼요. 뭐, 얼마나 걸린다고 만들면 돼요. 협, 어, 가열하고. 어, 뾰족, 에헤, 에헤. 굿. 뭐야, 실패 기원! 안 돼! 자, 가보자고요. 만들면 가는 거야, 그냥. 우와. 육십육에 구십칠 퍼센트. 그러니까. 할 수 있어. 아? 에. 몇 트나 할 수 있지? 육만 이천 나누기 계산기 육만 이천 나누기 나누기 한 사천 개 든다고 생각하면 십오 트 열다섯 개만 있으면 되네. 몇 개 만들었지? 아, 열 개. 우와, 이건 뭐예요? 검은 달빛 조각? 아, <laughs> 어떤 분탕이 유리님 괴롭히냐? 아닙니다. 저는 괴로운 적이 없... 누가? 누가? 양, 왕왕. 대리강아. 환무기. 괴롭힐 거면 입금부터 해라. <laughs> 자, 가봅시다. 이제 갈 수 있다. 어? 저 대기하고 있지 않나 봐요. 우와. 캐릭터 너무 멋지지 않아요? 이야. 우와. 이 자리 아님. 좋았다. view 딱 좋죠? 저는 실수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인청추 뭐야. 가볼게요. 나 마이크 켜져 있겠지? 가볼게요. 할 수 있다. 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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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, 했, 했고? 너 파란색만 눌러 무조건? 할 수 있다! 와, 근데 진짜 일 퍼도 안 돼. 안 뜨면 대머리? 마지막 한 가닥 뽑히는 건가? 자, 하락 방지, 하락 방지, 파랑색, 대머리 흑정령. 야, 가자! 삼백삼십. 가볼게요. 오만 개. 와. 그니까, 아, 제발 한 번만 더 하자. 너 악세 먹었잖아. 동대부 먹었잖아. 왜 그래? 우와, 내가 환트를 누르다니. 왕, 내가 환을 띄우다니. 못 띄우다니. 띄우다니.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. 약해지지 마. 할 수 있어. 열 번 문질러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히, 따라오.
파란색 들어갔지? 파란색만 눌러! 눌러! 일 퍼센트. 이제 열 번도 안 남긴 했거든요. 백 개 떠준다면? 고쳐. 고쳐! 할 수 있어. 이런 슈퍼 계정을 만질 수 있다는 기회 자체가 흔하지 않아.
불안한 원더포유. 인내심을 가진 대장장이지. 필요한 게 있으면 말하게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띄우는 거야. 너는 무조건 띄우는 거야. 너 다른 선택지는 없어. 알겠어? 근데 저기는 아까 그거 뜨면서 쓴 거 같아요. 스택을. 제가 좋아하는 찐따 자리로 가볼게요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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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, 흑정령. 안 돼. 안 돼, 내가 은혜 갚는 까치가 되게 해주세요. 바로. 아! 너, 너덜거리는 yuri_goodoo. 너덜. 너덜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나 할 수 있어.
<laughs> 감정이 금지. 안 돼! 아. 와, 근데 환트 뭐, 와, 저는 진짜, 어, 어? <laughs> 풍 이상은 절대 가지 않겠다, 나는. 아, 이거 막튼데. 야, 너 정신 차려. 야. 아니, 방송이야. 너 찍히고 있어. 오케이. 협박완. 가볼게요. 안 볼게요. 이따 이어폰을 빼. <laughs> 이어폰 빼고 안 봐. 안 보면 괜찮지 않을까? 응. 채팅만 봐. 채팅만 봐. 어떻게 됐을까? 아. 아! <laughs> 와, 이게 뜨네. 아, 놀래라. <laughs> 아, 내가 다 날렸어. 아. 재밌는 손맛이었지만, 아.
우리 마을은 평화로운 곳이니 편히 머무르시오.
심해. 심장의 해로움. 제 거 강화할 때랑은 느낌이 너무 달랐어요.
걸려들었네.
아, 감사합니다. 으행. 아, 예쁘다. <laughs> 서탈이 뭐 동대부 환트 시켜봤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요. 유대부, 유대부 세 개 띄우고, 동대부 두 번 try하고, 환 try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 쓰담 쓰담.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요. 감사합니다. 전이 전이님.